국내 비만 치료제 시장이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다. 지난해 말 한국에 들어온 노보노디스크의 위고비는 출시 단 6개월 만에 70%대 점유율을 차지하며 독주체제를 구축했다. 그러나 상황이 달라지고 있다. 글로벌 제약사 일라이릴리의 마운자로가 21일부터 국내 의료기관에서 본격 처방을 시작하면서 판도가 흔들리기 시작한 것이다. 마운자로의 가장 큰 무기는 가격이다. 2.5mg, 5mg 기준 4주 처방이 각각 28만원에서 37만원대에 형성돼 기존 위고비보다 훨씬 저렴하다. 위고비는 용량에 상관없이 동일 가격으로 공급되던 구조였지만 경쟁사의 등장으로 최저 23만원대까지 낮아질 전망이다. 사실상 약값 전쟁이 시작된 셈이다. 국내 제약사들도 가만있지 않다. 한미약품은 에페글레나타이드 임상 3상을 진행 중이며 HK이노엔 역시 GLP-1 계열 치료제 개발에 속도를 내고 있다. 심지어 일동제약 자회사 유노비아는 먹는 비만약까지 개발해 주사제의 한계를 보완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 하지만 전문가들은 약만으로는 비만을 근본적으로 해결할 수 없다며 경고한다. 실제 GLP-1 계열 약물은 구토, 설사 같은 소화기 부작용은 물론 급성 췌장염 위험까지 보고된 바 있다. 그럼에도 세계적으로 비만 인구가 폭발적으로 증가하면서 시장은 더욱 커지고 위고비와 마운자로의 치열한 격돌은 당분간 계속될 전망이다.